이제 비개방으로 다 가능한 부분이고요. 네, 첫 번째 분은 이전에 개방으로 수술을 받으시고 상담을 의뢰 주셨던 분이세요. 사진에서는 일단 비주 쪽에 먼저 흉터가 좀 보여요. 그리고 코랑 이제 콧대가 있는데요. 단차가 조금 심한 것 같습니다. 여기 조금 너무 꺼져 있어서 전반적으로 모양 자체가 굉장히 인위적이고, 그리고 조금 높이나 그 모양 자체도 자연스럽지도 않고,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뢰 주신 것 같고, 이제 사실 이 모양, 이 높이를 보면 이게 개방해서 이 정도 높이를 낼 거면은 사실 개방할 필요는 전혀 없거든요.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개방한다고 해서 이제 흉이 걱정이냐, 뭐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하지만 동양인 피부 특성상 피부가 두껍고 흉이 꽤 잘 남거든요. 실제로 보시면 이렇게 흉터가 꽤 이제 남아서 보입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이 개방의 수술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고, 그리고 감안하더라도 꼭 그걸 해야 될 코는 아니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지금 이미 높였는데도 이 정도 높이라면 굳이 개방을 해서 이 정도 높이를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 안 들고요. 꽤 그래도 끝이 동글동글하고 높이감이 있는 조금 약간 자리한 스타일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여기서 좀 더 개선하려면 사실은 조금 붓기가 있어서 좀 감 떨어져 봐야 알겠지만은 코젤코로 코끝을 조금 더 높여주고, 그리고 단차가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띕니다. 단차 좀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줘야 되는데 뭐 다른 많은 재료가 있지만 뭐 그런 다른 재료 선택하기보다는 귀여운 걸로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코젤코로 이 라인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면 굉장히 좀 자연스러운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비개방으로 다 가능한 부분이고요.